안녕하세요. 배달창업TV입니다. 최근에 배민에서 배달 장사를 하는 사장님들에게 엄청난 파장을 일으킬 만한 공지사항이 올라왔습니다. 가게 배달의 주문수를 노골적으로 없애더니 결국에는 아예 통합시켜버리는 갑질 중에 갑질이지만 이번 정책으로 인해 크게 손해를 볼 수 있는 매장과 이득을 주는 매장에 차이를 주는 포인트가 이 영상에 담겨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 공지가 올라오기 전 쿠팡이츠의 점유율이 2배 가까이 오르면서 배민의 점유율을 바짝 추격하고 있다는 기사들이 많이 올라왔는데요. 과거에 배민이 80%에 가까운 점유율을 가지고 있을 때 쿠팡은 10%밖에 안 되는 시절이 있었는데 어느새 6대4에 가까울 정도로 말도 안 되게 쿠팡이 많이 따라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배달의 민족이 큰 승부수를 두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올라온 공지사항의 주요 사항부터 같이 보시죠. 가장 큰 첫 번째 내용은 동일 가게 통합인데요. 토핑폭탄김치찜이 위 사진처럼 배민의 배민원 가게 배달 총 2개로 등록이 되어 있었다면 2개의 리뷰가 합쳐져 하나의 음식 배달 매장으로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럼 배민원 없이 샵인샵으로만 가게 배달만 운영하고 있던 건 어떻게 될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히 누군가 오피셜로 말해준 건 없기 때문에 100% 장담할 순 없지만 쿠팡이츠처럼 샵인샵 브랜드도 한집 배달이 가능하도록 음식 배달로 통합될 거로 보고 있습니다. 이번 공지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샵인샵은 음식 배달로 신규 매장을 운영할 수 있다고 나오는데요. 음식 배달 광고 신청하는 창을 이렇게 보시면 오플리스트와 함께 배민원 플러스가 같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즉 샵인샵 매장들도 음식 배달로 운영을 해야 되며 배민원이 신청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음식 배달, 즉 배민원과 가게 배달이 통합된 게 샵인샵처럼 등록이 되는 거죠. 음식 배달로 등록이 되게 되면 고객님들은 이런 식으로 한집 배달과 알뜰 배달, 가게 배달을 한 화면에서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이거 화면이 너무 노골적이지 않나요? 알뜰 배달과 한집 배달은 파란색 계열로 눈에 잘 띄게 해놓고 가게 배달은 검정색의 아래에 이렇게 라이더 위치 확인 불가 딱 박아놓고 대놓고 배민원 플러스 배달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 보고 명확히 배민원이 샵인샵처럼 다중 입점 될 거라고 공지는 제대로 안 되었지만 내가 배민을 회사를 운영하는 입장이라도 가게 배달로 주문이 가게 되면 배달비에서 수익을 하나도 못 가져오는데 배민원 플러스로 주문이 들어오면 손님과 고객에게 배달비를 받아서 라이더님들에게는 몇백 원에서 몇천 원을 뗀 금액을 정산해 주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음식 배달로 통합까지 시켜놓고 기존처럼 가게 배달만 하게 할 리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충격적인 공지가 올라왔죠. 우리 가격을 무려 max 1,000원까지 올린다는 공지였습니다. 이것도 욕먹을 요소가 다분해서인지 이렇게 자세히 보기를 눌러야 상세한 상황이 나오게 되어 있는데요. 주문율이 아무리 높아도 클릭당 1,000원을 설정하게 되면 무조건 적자가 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솔직히 누가 할까 싶습니다. 또한 최저치도 200원에서 50원까지 내려갔는데 200원 이하는 또 누가 설정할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가게 클릭 정책 변경은 정말 욕만 먹고 실효는 없는 최악의 정책 변경이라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배달의 민족이 1월 22일에 상생요금제에 대한 공지사항도 올렸었죠. 작년에 6.8에서 9.8%로 올린 수수료를 다시 7.8%로 낮추고 배달비는 500원 쓱 올려버리는, 객단가가 25,000원이 되지 않고 매출이 높은 매장은 오히려 손해를 보는 가짜 상생 정책인데 결국 그대로 실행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실질적으로 혜택을 보는 하위 20% 매장은 사실 홀 매장에서 배달을 좀 등한시하고 가입만 해놓은 그런 매장일 확률이 채울 가능성이 높고, 하위 50에서 80% 구간 또한 실질적으로 배달 매장을 운영하면서 수익이 날 수 있는 매출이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수수료의 의미가 뭐가 있나 싶습니다. 저희가 노릴 만한 구간은 35% 초과 50% 이하, 중개 이용료 6.8%에 배달비 3,100원 구간입니다. 상위 35% 이내 가게와 비교했을 때 객단가 2만원 기준 중개 이용료와 배달비 지출이 2.5% 감소하며 객단가 25,000원 기준으로는 지출이 3% 정도 줄어들기 때문에 2천만원 매출 기준 50만원에서 60만원의 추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35%의 기준이 매출이 얼마일지는 사실 예측이 쉽지 않은 범위지만 저는 1,300에서 1,500만원의 매출을 한다면 상위 35% 이내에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위에 보여드린 점유율만 봐도 쿠팡의 매출 비중이 40%에 육박하기 때문에 배민 매출만 기준으로 한다면 1,000만원 초중반대만 되더라도 상위 35% 안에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을 쭉 들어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배달 장사는 이제 정말 답이 없고 끝났다고 생각하시나요? 이번 업데이트로 누군가는 크게 피해를 보고 누군가는 크게 이득을 볼 수도 있습니다. 가장 피해를 보는 매장은 메이저 브랜드 및 단일 브랜드로 장사하는 매장일 겁니다. 기존에 배민원 플러스 가게 배달을 각각 운영하면서 노출 창구를 두 개를 활용하던 매장은 단 하나로 통합돼서 음식 배달 카테고리에 딱 한 개 브랜드로만 모든 노출을 만들어서 주문수와 수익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광고비를 지출하지 않고 오직 오플리스트, 배민원 플러스 이 수수료 베이스의 노출로 기대할 수 있는 노출값이 상당히 낮아집니다. 그래서 광고비 지출을 많이 하면 차등 수수료 제로 인해서 매출이 높은 매장은 가장 높은 수수료를 적용받기 때문에 순이익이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배달 장사를 하면서 보면 오히려 막 정말 유명한 그 메이저 치킨 브랜드들이 배민 앱 세팅을 정말 허술하게 대충 세팅해 놓은 경우가 많았는데 사진이나 이런 앱 인테리어도 제대로 챙기지 않는데 이런 노출을 위한 대책이 세워져 있지 않은 브랜드라면 이번 개편에서 완전히 무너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이번 배민원 통합 개편으로 이득을 보는 브랜드와 가게는 어떤 가게일까요? 정답은 탄탄한 세팅이 갖춰진 다수의 샵인샵을 갖추고 있는 가게입니다.
쿠팡이츠는 샵인샵으로 한집 배달 다중 입점이 되는데 그동안 배민 입점은 사업자 한 개당 한 개의 배민원만 등록이 가능했습니다. 그러니 내가 샵인샵 브랜드를 4-5개를 가지고 있더라도 가게 배달에 오직 오플리스트와 울트라콜 그리고 우리 가게 클릭으로만 광고를 했었는데 모두가 아시겠지만 울트라콜은 효율이 안 나온 지 한참 되었고 우리 가게 클릭은 주문율이 정말 좋지 않은 한 팔아도 광고비가 너무 많이 나오고 오플리스트만 등록을 띡 해놓으면 샵인샵이 많이 있더라도 주문수의 한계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도움은 되지만 큰 효과를 보진 못했었습니다. 왜냐하면 배달의 민족 내에서 배민원의 주문 비율이 80%가 넘고 가게 배달은 20%도 안 되는 매장이 많았기 때문에 샵인샵을 4개를 넣더라도 배민원 카테고리에 입점된 한 개 아이템의 주문수보다도 낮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음식 배달로 통합이 되고 모든 샵인샵 브랜드에 배민원, 오플리스트 광고가 중복 입점이 된다면 배달의 민족 내에서 발생하는 주문 100% 내에서 샵인샵을 다 노출시킬 수 있기 때문에 기존의 한 개 브랜드, 메인 브랜드 매출 1,500만 원에 4개의 샵인샵으로 300만 원씩 총 1,200만 원의 매출을 만들었다면 각각의 샵인샵의 아이템의 매출을 3배에서 4배까지도 늘릴 기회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제가 최근에 여러 번 강조한 수수료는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내더라도 광고비를 최대한 안 쓸 수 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배달앱들이 정말 사악한 정책을 내기 전에도 3.3%의 결제 수수료와 오플리스트 수수료, 깃발 비용을 더하면 매출 대비 광고비 플러스 수수료의 지출은 10% 정도가 나왔었고, 제가 배달시장에서 가장 공격적으로 운영하면서 성장했던 시기도 배민원과 우리 가게 클릭이 시행된 시점이지만 장사가 되게 잘 되고 효율이 좀 좋다고 할 수 있는 매장들도 광고비와 수수료를 더해서 12에서 15%는 항상 지출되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할 겁니다. 사업자 등록증을 가능하다면 두 개를 꼭 발급을 받고, 블랙국밥을 예시로 들면 블랙국밥, 제육볶음 진짜 잘하는 집, 곱창나라 순대공주, 정시목, 돈미설렁탕 이렇게 5개 브랜드를 다른 지점명을 두 개를 만들어서 배달의 민족에 총 10개를 입점시키고, 쿠팡이츠에는 5개, 요기요에는 5개, 땡겨요에도 5개 이렇게 브랜드를 대거로 입점시킬 겁니다. 5개의 브랜드가 입점이 되지만 메뉴들을 보시면 거의 다 유사한 재료가 들어가게 세팅이 되어 있어서 5개가 입점되더라도 매출 대비 업무량은 거의 동일합니다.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보통 배민원을 등록해놓고 리뷰가 100개 이상만 쌓여진다면 아무런 광고를 하지 않아도 하루에 5개의 주문, 즉 10만원의 매출은 나올 겁니다. 하지만 이게 초반 작업 및 기본 노출 작업만 맞춰진 게 10개 매장이 등록이 되어 있다면 배민에서만 총 100만원의 매출이 발생하고, 현재 쿠팡이츠의 파이도 엄청나기 때문에 쿠팡이츠도 각 5개 브랜드에서 한 개당 10만원씩만 매출이 나와줘도 150만원의 일매출을 울트라콜이나 우리가게 클릭 등 아무런 추가 광고 없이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3.3%의 결제 수수료에 8.5%의 수수료가 적용되었을 때 12% 내에서 광고비 플러스 수수료를 끊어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만약 사업자를 적절히 나누어서 매출을 분산시켜서 배달의 민족 35에서 50% 분위 매출에 속해진다면 2.5에서 3%의 추가 수익도 확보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기본 노출을 빵빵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배민원 다중입점 및 쿠팡이츠 다중입점을 활용하고 총 매출이 4천만 원이라면 우가클이나 쿠팡 클릭 광고를 진행하지 않을 시 12%에서 광고비 및 수수료가 끝나기 때문에 매출의 3%인 120만 원 정도만 성장이 드문 브랜드에 광고비를 투자해서 좀 위쪽으로 올려주거나 아니면 하나의 강력한 메인 브랜드를 만들어주는데 그 광고비를 사용한다면 지옥 같았던 우리 가게 클릭과 광고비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된 거죠. 사실 이번 업데이트는 많은 사장님들을 기만하고 라이더님들을 힘들게 한 악덕 개편이 맞습니다만 대비책을 확실하게 완성시켜 놓은 가게에서는 이전보다 훨씬 더 매출은 높이고 광고비는 낮출 수 있는 업데이트이기도 합니다. 저는 쿠팡이츠가 샵인샵이 등록이 되고 배민의 매출 추이를 따라잡는 걸 보면서 언젠가 배달의 민족도 음식 배달 통합을 하게 되고 광고비 시대에서 수수료 시대로 전환이 되었고 그것에 맞춰서 광고비를 최소화하고 최대한 매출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예정이고 개발해 나갈 예정입니다. 또한 이번 개편은 저희에게는 확실한 호재로 보고 있기 때문에 올해 여러 지원 사업을 참여해서 자금을 확보하고 여러 지역에 직영점을 5개에서 6개 정도 오픈할 계획도 세우고 있습니다. 상황이 안 좋고 시장이 안 좋아도 누군가는 살아남고 해결책을 만듭니다. 물론 시장이 좋은 곳에서 노력을 하면 더 큰 수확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무언가를 하려면 많은 경험과 노하우 그리고 자본 또 인력이 필요합니다. 요즘 같은 불경기에 한국에서 블루오션으로 보이는 아이템이 어떤 게 있을까요? 대답하기 쉽지 않으실 겁니다. 생각하신 게 있다 해도 돈이 없거나 경험이 없어서 시작을 못한다는 말이 또 나옵니다. 저 또한 지금 배달 전문점을 위주로 한 프랜차이즈 회사를 운영하고 있지만 다양한 정부 지원 사업, 해외 진출 계획 등 다방면의 계획도 열심히 추진 중입니다. 홀매장을 하고 고깃집을 하고 술집을 해도 힘든 건 똑같습니다. 잘 되면 물론 더 벌겠죠. 하지만 실패하면 개인 회생까지도 갈 수 있는 리스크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엔 저는 수익률이 좀 적을 수 있더라도 경험과 자본을 모으면서 레버리지를 활용할 수 있는 공부와 정보 습득을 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하기에 현재 제가 가장 잘하고 자신 있는 부분에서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오늘의 영상의 내용과 지난 영상의 내용도 함께 같이 적용을 해주신다면 최악의 상황에서도 충분히 좋은 결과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항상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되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